네, 오늘은 13.3절 내용을 공부하겠습니다. 이 내용은요, 벡터 field에서의 line integral, 즉 벡터장에서의 선적분에 대한 fundamental theorem, 기본 정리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먼저 구성은요, 첫째로는 벡터장에서의 선적분에 대한 기본 정리에 대해서 설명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path의 독립성에 대해서 살펴보고요. 세 번째로는 벡터 field가 conservative 하냐, 즉 potential function을 가지고 있느냐에 대해서 생각해 볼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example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파트 1에서는 어떤 벡터장에서의 선적분에 대한 기본 정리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우리가 선적분의 정의를 공부했잖아요. 이런 식의 적분을 공부했었는데 벡터장에서의 어떤 선 C가 있을 때 그 곡선 위에서의 line integral을 이렇게 정의했었는데 이 정의를 정의대로 계산을 하는 건 굉장히 복잡하고요. 간단하게 계산하는 방법이 있어서 그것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등학교 때로 돌아가 볼게요. 우리가 이런 적분이 등장했어요. A부터 B까지 fx, dx 이게 문제 나왔어요. 그럼 이것을 적분의 공식, 즉 뭐 limit sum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걸로 해서 풀진 않죠. 어떻게 푸냐면은 이 함수의 부정적분을 얻어낸 다음에 그것을 대문자 f라고 하면 대문자 f의 끝점의 값 빼기 앞에 점을 대입한 값 해서 fb-fa로 계산을 했죠. 그래서 이런 것을 뭐라고 부르냐면은 Fundamental Theorem of Calculus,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라고 부릅니다. 벡터장에서의 선적분도 이런 유사한 기본 정리가 있는데요. 그것을 살펴볼게요. F라는 것이 어떤 함수라고 할게요. 두 개나 혹은 세 개의 변수를 가진 함수고요. Gradient F는 F의 gradient 벡터를 의미한다고 할게요. 그럼 정리는 다음과 같은데요. C라는 것이 smooth curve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부드럽게 움직이는, 뾰족하지 않은, 이렇게 꺾이지 않은 그런 커브이고요. 그 다음에 이것의 식은 RT라고 주어졌어요. T는 A부터 B까지고요. 그래서 T가 A일 때 점이 찍히고 T가 점점 점점 커짐에 따라서 이렇게 변화해서 마지막 점은 T가 B일 때 찍히게 되겠죠. 이런 커브를 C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F라는 함수가 이제 정의가 되어 있는데요. Differentiable function이에요. 그래서 미분 가능한 함수고요. 우리 미분 가능하다는 거 옛날에 정의했었잖아요.
두 개 혹은 세 개의 변수, n개의 변수를 가진 함수가 미분 가능하다라는 거 정의했었는데 그 정의는 좀 복잡했죠. 에러라는 개념을 이용해서 정의를 했었는데 geometric하게는 differentiable function이라는 것은 접평면이 있다라는 의미였고요. 그리고 differentiable function이라는 것을 보이기 위해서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방법은 이 f라는 것이 편미분 가능하고 편미분한 것들이 continuous, 연속이라면 그러면 differentiable function이다라는 것을 알아서 그 조건을 가지고 우리가 체크를 많이 했었죠. 그게 기본 조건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 나와 있는 조건이 gradient f가 continuous다라는 조건이 있어요. gradient f가 연속이다. 그러니까 항상 우리 2위 단원 공부할 때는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할 거예요. F라는 것이 어떤 potential function이에요. 그리고 이것을 편미분해서 얻은 벡터를 gradient f라고 하잖아요. 그럼 기본적인 조건을 어떤 거를 주로 생각할 거냐면은 f라는 것이 differentiable 하고요. 미분 가능하고요. 그리고 gradient f라는 건 어떻다고요? 연속이다 라는 조건을 넣을게요. 근데 잘 생각해 보면은 f라는 것이 각각의 편미분을 하면 gradient f가 나오고요. 그 gradient f가 continuous 하다는 것은 각각의 성분들이 continuous 하다는 거니까 이건 다름 아니라 뭐냐면 f의 f라는 것이 한번 편미분 가능하고 그것이 다 연속이다라는 조건을 의미하는 거죠. 그 조건이 바로 f가 differentiable 하다는 것에 대한 충분 조건이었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가정하고 주로 생각하면 되겠어요. 다시 한번 f라는 함수가 있을 때 이것이 한번 편미분 가능하고 그 편미분한 함수들이 연속이다라는 조건을 가지고 우리 생각한다고요. 그랬을 때 이런 선적분 있죠. 지난 1절에서 우리가 정의했던 이 선적분 integral C라는 커브 위에서의 gradient F 다음에 내적 dr이라는 것, 이런 선적분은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복잡하게 했던 그 정의대로 계산할 필요가 없이 이 gradient f의 부정적분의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 potential function f겠죠. F라는 함수에다가 끝값을 넣고요. rb, 그 다음에 f라는 함수에다가 맨 첫 값 ra를 넣어서 빼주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까 앞 페이지에서 보여줬던 우리가 고등학교 때 배웠던 부정적분을 이용해서 적분을 계산하는 것과 굉장히 유사한 식이 나오고 우리가 gradient f가 주어졌을 때 potential function f를 구할 수만 있다면 두 값을 대입해서 쉽게 line integral, 즉 선적분을 계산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럼 example 한번 볼게요. 1을 계산하는 건데요. 다음에 gravitational field가 존재해요. 그랬을 때 이 벡터장에서의 어떤 particle이, 어떤 물체가 그리고 이 물체의 mass는 m인데요. 즉 질량이 m인데요. 그것은 이 포인트에서 이 포인트로 이동한다 그랬죠. 그리고 piecewise smooth curve C를 따라서 이동한대요. 어떤 커브인지는 나와 있지 않아요. 이걸 계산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일단 첫 번째로 어떤 커브인지는 중요하지 않죠. 왜냐면은 우리가 fundamental theorem을 이용한다면 첫 위치와 끝 위치만 알면 계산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만약에 뭘 안다면 이 vector field의 potential function만 안다면, 만약에 potential function이 존재한다면 그러면은 이 첫 값과 끝값만 가지고 계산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처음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이 F에 대한 potential function이에요. 그래서 그 potential function small f는 어떻게 얻어낼 수 있냐면 이렇게 얻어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먼저 우리가 해야 되겠죠. 해야 되는 건데 어떻게 하느냐? guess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또 x라는 것은 x라는 벡터는 x, y, z로 바꿀 수 있겠죠. 그럼 여기도 그에 맞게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X의 크기도. 그래서 이걸 바꿔 놓은 다음에 어떤 함수를 갖다가 편미분의 x에 대해서 편미분, y에 대해서 편미분, z에 대해서 편미분하면 얻어낼 수 있는가를 생각해 보면 되겠죠. 그래서 잘 생각해 보면은 이 함수라는 거를 얻을 수 있거든요. 반대로 체크는 여러분이 쉽게 할 수 있겠죠. 이게 있을 때 이것을 으로부터 gradient vector field를 얻으면 아까 그 위에 게 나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럼 이제 계산은 간단해진단 말이에요. work라는 것은 선적분인데요. F라는 vector field에서 이 dr이라는 것을 내적해서 얻으면 되는 거죠. 그럼 F라는 것은 gradient F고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우리가 potential function을 알고 있기 때문에 potential function에서 뒷값 빼기 초기값을 계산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대입을 해주면 이렇게 값들을 얻을 수 있어서 값을 대입하면 이렇게 결과를 쉽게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파트 1을 마쳤는데요. Fundamental Theorem for Line Integral of Vector Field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내용은 이제 고등학교 때 우리가 공부했던 적분을 부정적분을 이용해서 두 값을 대입해서 얻어낸다 라는 것과 유사한 방법으로 우리가 결과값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네, 이렇게 파트 1을 마치겠습니다.